포항에 이런 곳이? 30대가 선택한 삶의 질 치트키 아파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챕터 1. 내 집 마련, 그 이상의 가치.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30대들 사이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가 뭘까요? 재테크, 갓생 다 맞지만 결국 내가 어디서 누구와 살 것인가가 아닐까 싶어요. 오늘은 포항 부동산 시장을 발칵 뒤집어 놓은 곳, 포항의 센트럴파크라고 불리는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에 왔습니다. 제 옆에는 이곳의 매력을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30대 분들이 집을 고를 때 정말 깐깐하시거든요. 단순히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나의 가치를 증명하는 공간을 찾으시는데 여기가 바로 정답입니다. 솔직히 30대 입장에서는 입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와, 여긴 입구부터 공기가 달라요. 민간공원 특례 사업이라 단지 자체가 공원 안에 쏙 들어와 있습니다. 집 앞이 바로 94만 제곱미터 규모의 숲이에요. 퇴근 후에 숲길 산책하는 삶, 이게 진짜 30대가 원하는 워라밸 아닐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포항에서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곧 이런 숲세권 아파트의 주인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챕터 2. 조건이 깡패, 30대 지갑 사정을 읽다. 30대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대출이랑 초기 자금이거든요. 아무리 좋아도 그림의 떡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계약금 제로, 1차 계약금 500만 원 지원, 2차 계약금 산용대출 무이자 알선, 30대 분들 취향에 맞는 맞춤형 조건이죠. 대박이죠? 게다가 중도금 60% 무이자에 발코니 확장비 무료 혜택까지 있습니다. 입주하는 2027년 9월까지 추가 비용 부담 없이 여유롭게 자금 계획을 세우실 수 있어요. 포항시청 성모병원 홈플러스가 차로 5분 거리고 포스코대로까지 바로 연결되니까 출퇴근 걱정도 없고요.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는 그야말로 가성비와 가심비를 다 잡았네요. 챕터 3. 아침밥 해주는 아파트 보셨나요? 여기가 호텔인가요? 아파트인가요? 포항 최초입니다. 바로 호텔급 조식 중식 서비스가 도입됩니다. 아침에 서둘러 출근하느라 굶지 마세요. 아이들 밥 챙기느라 고생하는 워킹맘 워킹대디들에게는 꿈같은 이야기죠. 와, 아침 차려주는 아파트라니. 이건 정말 삶의 만족도가 수직 상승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단지 내 수영장 상생공원, 내 체육센터 연계, 대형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키즈 카페까지. 주말에 멀리 나갈 필요가 없어요. 단지 안이 거대한 휴양지거든요. 30대들은 이런 커뮤니티 부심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친구들 놀러 왔을 때 조식 같이 먹고 단지 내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면 그게 바로 성공의 맛이죠. 챕터 4. 공간이 주는 압도적 여유. 여기 거실 좀 보세요. 유리난간이라 상생공원 view가 막힘없이 들어오네요. 철제 난간이 아니라 유리난간을 사용해서 거실에 앉아만 있어도 숲속에 있는 느낌을 줍니다.
지금 보시는 건 127 타입인데 30대 중에서도 여유로운 삶을 지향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세요. 주방 구조도 완전 유럽 스타일이에요. 아일랜드 테이블에서 저녁에 와인 한잔하면 분위기 끝내주겠는데요? 수납은 또 왜 이렇게 많아요? 팬트리가 거의 방 하나 수준이에요. 30대 분들은 짐이 많잖아요. 캠핑용품, 골프백 여기 팬트리에 다 넣으시면 집을 항상 모델하우스처럼 깔끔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쭉 둘러보니까 어떠세요? 저는 당장 계약하고 싶은 마음뿐인데요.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하잖아요. 남들 다 부러워할 때 시작하면 늦습니다. 지금 바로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문의 주세요. 직접 오셔서 이 압도적인 스케일을 눈으로 확인하시면 결정이 빨라지실 겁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상생공원의 멋진 입주 현장에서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